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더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분노가 가라앉자 와스디 왕후가 생각나고 왕후가 저지른 일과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조서까지 내린 일이 마음에 걸렸다. 왕을 받드는 젊은이들이 이것을 알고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을 모실 아리따고 젊은 처녀들을 찾아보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각 지방의 관리를 임명하시고 아리따고 젊은 처녀들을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데려오게 하시고 후궁에 불러다가 궁녀를 돌보는 내시 헤개에게 맡기시고 그들이 몸을 가꿀 화장품을 내리십시오. 그리하신 뒤에 임금님 마음에 드는 처녀를 와스디 대신에 왕후로 삼으심이 좋을 듯 합니다. 왕은 그 제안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하였다. 그때에 도성 수산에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대 남자가 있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아버지는 야일이고 할아버지는 시므이고 증조부는 기스이다. 그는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왕 여고냐와 그의 백성을 포로로 끌고 왔을 때에 함께 잡혀온 사람이다. 모르드개에는 하닷사라고 하는 사촌 누이 동생이 있었다. 이름을 에스더라고도 하는데 일찍 부모를 여의었으므로 모르드개가 데려다가 길렀다. 에스더는 몸매도 아름답고 얼굴도 예뻤다. 에스더가 부모를 여의었을 때에 모르드개가 그를 딸로 삼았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공포되니 관리들은 처녀를 많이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보내고 헤개가 그들을 맡아 돌보았다. 에스더도 뽑혀서 왕궁으로 들어가 궁녀를 맡아보는 헤개에게로 갔다. 헤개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남다른 대우를 하며 곧바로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주었다. 또 궁궐에서 시녀 일곱 명을 골라 에스더의 시중을 들게 하고 에스더를 시녀들과 함께 후궁에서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서 그곳에서 지내게 하였다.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과 혈통을 밝히지 않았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그런 것은 밝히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기 때문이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잘 지내는지 또 에스더가 어떻게 될는지를 알려고 날마다 후궁 근처를 왔다 갔다 하였다. 아멘. 인간은 얼마나 변덕이 심하고 유한한지 모릅니다. 그것은 수많은 정리, 전쟁에서 승리하고 또 엄청난 땅을 다스리는 대제국의 제왕인 아하수에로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는 지혜롭다, 온 세상에 힘을 다 가졌다고 하지만 그러나 사람의 새치혀에 놀아나는 것이 인간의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다. 페르시아의 왕은 스스로를 샤한샤라고 불렀는데요. 왕 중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샤한샤로서의 아하수에로 왕, 즉 크세르크세르 일 세와 관련하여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그가 그리스와의 전쟁 준비를 마치고 그리스와 전쟁을 하기 위해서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로 건너가기 위해서 헬레스폰트 해협을 건너려고 부교를 이렇게 물에 떠 있는 그런 임시다리를 놓았는데 그만 그것이 폭풍 때문에 박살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에 따라 아하수에로 왕은요, 다시 임시다리를 만들라고 명하는 한편 감히 왕중의 왕인 자신의 걸음을 멈추게 한 바다를 징벌하기 위해 채찍질을 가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신을 능멸한 바다를, 바다에 채찍질을 삼백 번이나 하고 달군 쇳덩어리를 던지는 형벌을 가하는 퍼포먼스를 벌였습니다. 그것을 통해 자신, 이 군주로서의 자신의 권위를 확보해 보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런 샤한샤 왕중의 왕이라는 아하수에로는 자신이 내린 결정으로 인해 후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후 와스디의 행동에 분개해서 그때는 정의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에 왕후를 폐하는 과감한 결정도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것을 지금 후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후회를 한들 어쩔 수 없는 게 절대로 바꿀 수 없는 법으로 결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아무리 후회를 해도 그것을 되돌릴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또다시 신하들의 세치의 혀에 넘어가고 맙니다. 왕이 와스디의 폐위를 후회하는 듯하자 신하들은 부랴부랴 와스디를 대신할 왕후를 뽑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들의 말에서 계속 아리따운 처녀라고 하는 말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이는 아름다운 여자로 왕의 이런 마음을 돌려보려고 하는 책략인 것이죠. 그런데 이 책략이 너무나도 간단하게 먹힙니다. 이게 인간의 본모습입니다. 아무리 권력이 많고 이룬 업적이 많아도, 아무리 똑똑한 척해도, 아무리 자기가 왕중의 왕이네 뭐니 해도 하면서 떠들어도 그 사람의 판단은 허술하기 짝이가 없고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연약하기 그지없어서 사람의 작은 새치의 혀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 이게 바로 인간의 본래의 모습이죠. 하나님은 이 우스꽝스러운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우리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있는 겁니다. 자신을 의지하지도 말고 또 지혜 있게 대단해 보이는 사람이라도 사람은 의지할 존재가 아님을 알라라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진짜 왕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왕의 우유부단함과 흔들림은 에스더가 등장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내세울 만한 유력한 가문도 아닌 평범한 이민족 출신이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라고 한다면 왕후가 된다라는 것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왕의 심기를 돌리기 위해 신하들은 왕후의 간택을 일종의 공개 채용 이벤트로 준비를 하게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온 페르시아의 왕후 선발을 위한 간택령이 내려지게 되고 에스더도 왕후 후보가 되어 왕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에스더서 주인공은 유다인 모르드개와 에스더인데요. 오 절에서 칠 절에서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배경에 대해 잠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 후손으로 사울 왕 가문의 사람인 셈입니다. 그런데 육 절에 보면 좀 마치 모르드개가 유다 왕 여고냐, 여고냐는 여호야긴 왕을 말하는데요. 여호야긴과 함께 포로로 끌려온 것처럼 언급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뭔가가 굉장히 좀 이상하게 되는데요. 자, 도표를 잠깐 제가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리는데 보시면 당시 유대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하여서 세 번의 침공을 당하고 세 번에 걸쳐 가지고 포로로 잡혀오게 됩니다. 여고냐와 함께 잡혀왔다고 하는데요. 여고냐 왕은 누구냐면 두 번째 침공 때 잡혀왔던 여호야긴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자, 그러니까 만일 모르드개가 그때 잡혀왔다면 아무리 나이가 어리, 어렸다 하더라도 에스더 시대, 지금 이 시대에 되면 대략 나이가 백열 살은 넘는 할아버지가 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에스더는 몇 살쯤 될까요? 사촌 누이고 그러니까 뭐 아무리 좀 많이 젊게 잡아도 칠십 살, 진짜 진짜 많이 잡아, 어리게 잡아도 육십 살 정도는 뭐 되겠죠. 할머니죠. 근데 그게 이렇게 왕후의 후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한글 성경이 육 절에서 그라고 번역을 한 게 마치 모르드개처럼 여기게끔 번역을 한 것은 좀 실수인 것 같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라고 하는 말은 모르드개를 말한다기보다는 모르드개의 가문을 뜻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여고냐 왕과 함께 포로로 잡혀온 것이 아니라 증조부 기스와 그 가족이 여고냐 왕 때 포로로 끌려온 것으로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라는 것이죠. 에스더에 대한 소개는 칠 절에 나옵니다. 모르드개에게는 하다사라고 하는 사촌 누이 동생이 있었다. 이름을 에스더라고도 하는데 일찍 부모를 여의었으므로 모르드개가 데려다가 길렀다. 에스더는 몸매도 아름답고 얼굴도 예뻤다. 에스더가 부모를 여의었을 때에 모르드개가 그를 딸로 삼았다. 에스더는 아름다운 처녀였기에 왕후 후보가 되어 왕궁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왕궁에서의 생활을 이제 여러 가지로 소개를 계속할 텐데요. 구절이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핵심적인 단어가 나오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새번역보다는 개정개역이 훨씬 더 본래의 말을 잘 살리고 있기 때문에 개역개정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번역은 어, 너무 좀 쉽게 풀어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맛이 좀 사라져버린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구 절 개역개정으로 읽습니다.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곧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자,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는요, 은혜를 베풀어, 은혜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은혜에 해당되는 히브리어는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헤세드입니다. 즉, 에스더서의 저자는 에스더가 왕궁에서 좋은 대접을 받고 특별한 이쁨을 받는 것이 단순히 에스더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예뻐서 그런 것만이 아니라 더 중요하게는 하나님이 배후에서 은혜로 역사하고 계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밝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안 될 것도 되게 합니다. 막힌 것도 뚫리게 합니다. 에스더는 내세울 것이 사실 전혀 없는 너무나 평범한 가정의 배경을 갖고 있죠. 아무리 왕후를 공개 채용한다고 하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들 왕후의 자리가 얼마나 정치적으로 막강한 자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당시에 그러니까 아마도 수많은 유력한 귀족과 각 민족의 어떤 왕족들과 유력한 가문들이 사력을 다해가지고 왕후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각종의 거래들과 술수와 음모들이 어지럽게 오고가고 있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십 절에 보면요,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내세우는 것보다는 오히려 감추어야 되는 것이었어요. 자신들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을 숨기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뭔가를 어필하고 드러내도 모자랄 판에 에스더는 오히려 자신의 출생에 대해 숨겨야 하는 처지가 된 것이죠. 이들이 유대인임을 숨겼던 것은 다신교 사회인 페르시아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유일한 신으로, 참신으로 믿는 유대인들은 아무래도 불편하고 이질적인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면 알게 모르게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숨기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에스더는 이 왕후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승산은 없는 거예요. 눈꽃만큼도 사실 없는 게 현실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면 이런 외적인 조건이나 환경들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의 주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필요한데 만일 없다 그러면 만들어서라도 하시는 분이시고, 가로막히는 것이 있으면 없애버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헤개라고 하는 이 내시의 마음을 움직여서 에스더가 특별한 은혜를 얻도록 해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는 사실 겉으로 확 드러나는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헤개의 호의로만 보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고 있지만 성경은 그 속에 역사하고 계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의 힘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라고 함부로 말하거나 마음에 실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바로 우리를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참 중요한 것을 우리 배우고 잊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이것을 정리하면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는 하나님의 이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과 딸이며 예수님의 사랑받는 신부이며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각 사람은 에스더만큼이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둘째 깨달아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쁨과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 가까이 서 계시지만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이쁨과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시려고 하고 계시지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외면해버리고 또 하나님을 모셔드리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그냥 바로 쏟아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쁨과 은혜를 전혀 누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더 많이 이뻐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많은 헤세드의 사랑을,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위해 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제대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요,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은 헤개의 마음을 움직였죠. 에스더가 특별한 은총을 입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결국에는 일을 이루게 하십니다. 시편 십팔 편 삼십오 절, 주님께서는 나를 지키시는 방패를 나의 손에 들려주셨고 주님께서는 오른손으로 나를 강하게 붙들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렇도록 보살펴 주시니 나는 큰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나는 큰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우리가 큰 승리를 거두는 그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손에 방패를 들려주시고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이토록 보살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므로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붙들며 주님이 은혜 가운데서 다 해주시는 줄을 믿고 주님의 은혜 속으로 더 깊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이제는 찬양과 더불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회개할 것 회개하고 붙들 것 붙들면서 기도하기를 바라고요. 교회와 또 성도님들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할 때 아프신 분들 특별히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목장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전쟁의 종식과 평화를 위해서 또 사역하시는 우리 전만교 김미정 선교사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 함께 합심으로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 예수 이곳에 계셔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며 일하시네, 주 경배해. 모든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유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모든 산 돌이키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회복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놀라우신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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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